나이가 좀 돼요. 예. 그러니까 나이 떠나서 예, 편하게 같이 하십시오. 예. 직접 뵙, 뵙고 하는 것도 아닌데 뭐 너무 뭐 멘토가 나보다 나이가 어리네 뭐 어쩌네 뭐 그럴, 예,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예, 공부를 먼저 했잖아요. 뭐 김연아 나이 어리잖아요. 그 분야 전문가를 뭐 어떻게 해요? <laughs> 그런 것 그런 것도 너무 막 개의치 마시고 제가 막 무리하게 하지 않잖아요, 여러분들한테. 저도 다 부모님이 있고 다 집안에 어르신들이 있고 다 한데. 네. 예. 정보를 정보를 활용하십시오. 정보를. 그 노하우를 얻는 거죠. 예. 나름 뭐 무형문화재 비슷하게 그런 거죠. 예. 공부자들이라는 게 그런 기능 보유자라고 할까요? 예. <laughs> 네, 기능을 보유한 거죠. 근데 그 전수자가 전수를 안 하고 죽어버리면은 당대에 끝나버리잖아요. 그래서 막 전수자 못 찾는 어떤 기능 보유자인데 못 찾는 분들은 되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. 내 대에서 끝날 텐데 뭐 기와 만드는 장인이셨는데 아무도 안 배우려고 한다고 그러면 내 대에서 끝날 것 같아요. 이, 이, 이 기술은 이렇게 나름 무형문화재였었는데 뭐 이렇게 기와 굽고 하는 분이셨는데 예전에 다큐에서 봤는데 그러듯이 공부자들도 안전하면요 언젠가 인류에서 공부가 끊겨버리면 어떡할 겁니까? 여러분 길을 못 걸으신다면 태어났는데 윤회했는데 그래서 많이 퍼뜨려야 돼요. 보살도가 답이라고 봅니다. 아란 어, 나만 깨닫고 나만 홀, 홀로 갈래. 소승 그러죠. 그 길은 답이 아닙니다. 일시적으로 그럴 수는 있어도 우리는 더불어 살게 돼 있고 윤회가 영원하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, 그 아신다면은 어, 그렇게 혼자 갈 수 없고 이 생에 업을 지어놔야 돼요. 업을. 다시 공부를 만날 업을 지으셔야 돼요. 이 생에.